안녕하세요, 김활란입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 정말 여러분들한테 어울릴 만한 그런 레드들 촥촥 뽑아서 알려드렸잖아요. 그렇다면 어떻게 레드를 발라야지 둥둥 안 뜨고 원래 레드를 즐겨 발랐던 사람처럼 보일 수 있을 것인가? 그게 관건이잖아요. 열심히 발랐는데 <laughs> 얼룩덜룩해? 막 삐져나와 있어? 너무 속상하죠. 그렇게 되시지 않게끔 제가 도와드릴게요. 어, 레드립 잘 바르는 방법 여러분들 알고 싶으시죠? 제가 오늘 도와드릴 건데 저희 샵 대표 미인 아림 선생님 또 나오셨습니다. <laughs> 아림 선생님은 레드립 바른 거 못 본 것 같아.
제가 이목구비가 좀 진한 편이어가지고 입술은 연한 걸 많이 바르게 되더라고요.
어. 아, 그래도 뭔가 색다르게 남자친구한테 막 잘 보이고 싶고 이럴 때 레드를 안 바르나?
진하게 한 걸 많이 안 좋아하더라고요.
진하게 해도 예쁘다는 걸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. 레드립을 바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입술 상태를 막 각질이 있는 상태로 바르면 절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입술의 상태를 온전하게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가장 좋은 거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립밤, 우리 다들 있잖아요. 립밤을 충분히 두툼하게 발라놔서 메이크업 하는 동안 각질이 불어서 좀 떨어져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은 방법이에요. 자, 그리고 스크럽 제품 많이들 팔잖아요. 그거 이용해서도 살살살 각질 제거 하실 수 있어요. 발라놓고 그 다음에 티슈로 살짝 걷어내면 돼요. 그러면 이 스크럽 알맹이와 함께 각질이 같이 제거돼요. 자, 그리고 레드립 같은 경우에 매트립을 바르는데 안에는 촉촉하게 막 해놓고 그 위에다 바로 바르시면 안 되고 유분기를 걷어내주세요. 이렇게 티슈랑 한번 뽀뽀하세요. 해서 기본적으로 유분기를 걷어낼 것. 우리가 막 지금은 클럽 못 가지만 <laughs> 하루 종일 막 놀아야 되고 이럴 때 레드립 발랐는데 엄청 신경 쓰일 때 있잖아요. 매트립으로 발랐을 때 그때 어떻게 해?
계속 덧발라요. <laughs> 안에 몇 번 덧바르면 잘 안 지워지는 것 같아서 살짝 떡지더라고요.
계속 더 발라? 아, 어, 그것도 방법이긴 한데 그러면 약간 텁텁해지니까 우리가 하기 전에 기초 작업으로 브러쉬에 파우더를 살짝 묻혀서 입술을 더 매트하게 만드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레드립을 바르고 그리고 또 다시 파우딩을 하잖아요. 그럼 진짜 딱 붙은 것 같이 오랫동안 그 레드를 유지하면서 쭉 가지고 갈 수 있어요. 자, 립 브러쉬도 없고 이러면 그냥 립스틱을 이용해서 가운데부터 해서 살짝 이렇게 정리하듯이, 그리고 면봉으로 약간 정확하게 딸 수 없을 때는 살짝 이렇게 펴주세요. 자, 아까 매트하게 파우더를 했잖아요. 그리고 나서 한번 닦아내고 또 한번 뽀뽀 한번 하고 파우더 한번 더 하세요. 특히 라인 위주로. 그러면 훨씬 더 어, 레드 립이 오래 갈 수 있어요. 우리가 매트 립이 유행이긴 하지만 촉촉한 립도 많이 바르지 않아요?
그쵸.
응.
아무래도 지금 추워서 촉촉한 거 많이 바르는 계절인 것 같아요.
어. 그치. 그리고 나는 글로시한 레드 립도 되게 관능적이고 <laughs> 아니야?
음.
근데 그런 촉촉한 립을 발랐을 때 라인 이런 데까지 다 이렇게 하면 삼겹살 먹다가 나온 것 같잖아.
네.
그러면 안 되거든요. 자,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. 촉촉한 립을 바릅니다. 이렇게 촉촉한 립을 바르신 다음에 지금 뭐 좋은데 전체적으로 너무 번들번들해지면 안 좋거든요. 이랬을 때 이렇게 잡, 잡으시고 겉에만 라인 따라서 이렇게 한번 돌리세요. 한 바퀴. 그리고 뒤 돌아서 반대쪽으로 또 한 바퀴 이렇게 돌리고 전체 말고 라인만 따서 한 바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아까보다 훨씬 더 정돈된 느낌? 그러면서 입술은 더 이렇게 볼륨감 있는 그런 레드 립이 완성돼요. 레드 립을 좀 어색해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바르면 좋을까?
좀 풀 립으로 바르기보다 좀 그라데이션 해서는 저도 그래도 틴트 같은 거는 많이 바르긴 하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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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초보 레드 립 입문자들은 매트로 시작하지 마시고 지금 아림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틴트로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촉촉이를 어, 립밤처럼, 얘가 이 색깔이라고 완전 이렇게 세게 바르실 필요 없거든요. 살짝 이렇게 펴서 바른다고 해도 얘도 레드지만 얘도 레드예요. 가볍게 시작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어, 매트 립의 최강 단계, 종일 매트 립으로 계속 있어야 되는데 말도 많이 해야 되고 밥 먹었는데 수정할 시간도 없고 이럴 때 레드 립으로 다 칠하시는 거예요. 어, 아프지 않을까요? 이러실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립밤을 좀 많이 발라놓으시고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걷어내신 다음에 유분기를 걷어내시고 속만 촉촉하게 된 상태에서 바르시면 돼요. 한번 발라볼게요. 어떠세요? 정말 틈이 없는 <laughs> 매트 립 완성되지 않았나요?
그리고 여러분들 레드립 바르실 때 꼭 알아야 되는 팁! 하하하하 웃잖아요, 레드립. 여기 이렇게 풀 립 바르고 빵꾸 뚫려 있잖아요. 세상 너무너무 인격인데? 그래서 레드립 바를 때 아 하시고 오, 오나 아 하시고 여기까지 다 칠해주셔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 뚝 끊겨갖고 그렇게 정성스럽게 풀 립을 바른 의미가 하나도 없게 돼요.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어때요, 아림쌤? 레드립 촉촉, 매트, 완전 초광 매트까지 다 발라봤는데 레드립 발라보니까
발라보니까 매트가 저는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어.
<laughs> 가끔 바르고 다녀도 네, 중요한 날에 포인트 주고 싶은 날에.
어 진짜? 어, 나 약간 떨렸어. 레드는 싫어요 막 이럴까 봐. 아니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어, 분위기 전환하고 이럴 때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네.
우리 레드 바르고 신나게 놀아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